여러분들, 드디어 왔다. 세이트릴리가 주사하고 아레나가 초기화됐다. 아, 이번에 마스터일까? 아, 뭐야. 야, 상자 원래 이랬나? 상자 원래 이랬나? 아무튼 마스터일까지 밖에 못 갔습니다. 사실 저한테는 밖에라는 말이 맞죠. 자, 7만 개 정도 모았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기다려봐.
만 개 정도 남겨주세요.
자, 가보자고. 자, 가자. 조금만 먹는다 이제. 못 가게 돼. 나 못 가게 딱 그 시간이. 아이, 이거는 바로 나왔어. 나 혼자 지루하시고 어차피 중간에 다 봤는데 이거 재미없어서 진짜 내가 뭐 시간 채우려고 그러냐, 이거 좀 내가 내가 싶은데 어차피 중간에 1분만 진짜 1분만 봐요. 어이, 좀 봐줘. 내가 뭐 샌디 재밌처럼 하지 말라고 이게 바뀐 거야. 응? 아, 괜찮다. 좋아, 승리했다. 아, 우리 저거 세일이 안 나오면 아니, 세일이 지금 골치라도 하나 나왔어. 그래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이번에 새로운 시리즈만 보니까 한번 시리즈 보자고. 오케이, 됐다. 자, 들어가자.
오케이, 감옥 빼고. 자, 새로운 시대가 열렸죠. 세이트릴리에 리리 얜 동상이 없나? 그래, 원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 ancient들은? 아니면 우리 세이트 릴리맛 쿠키의 자리를 만들어주자고. 나 여기 꽃도 놔주고 얼마나 예뻐. 오케이. 첫타 좋아, 첫타 좋아, 첫타. 아, 잠깐만. 그거 해야 돼. 싹 마음을 경건하게 비워야 합니다, 여러분들. 계속 스킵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올배! 올배 스타트! 펌킨. 10번째 뽑기. 친구 좀 데려와. 친구 좀 데려와, 용쿠야. 그래. 이 친구들 얼마나 마음에 들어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몇 개?
아이고야, 두 개. 오, 지금 정성을 담아서 모에메이킹 했습니다. 아, 뭔가 보라색 빛이 돌았는 것 같은데. 보라색의 상징 버블껌맛. 자, 쿠키 커터여 보라색이 되라. 욕심이야, 욕심이야. 제가 알기로는 릴레마 쿠키가 저걸 스파클링을 좋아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아, 그래, 노래를 불러라. 어? 아, 용쿠야, 그 친구 말고. 어? 제발, 제발, 너 꺼져. 아, 이 새끼 때문에 안 나오고 있었네. 아, 바로, 아, 제가 마음을 몰랐네요. 아, 쟤 때문에 안 나오고 있었어. 아, 오십시오. 단 하나의 쿠키 커터. 해파리 새끼가? 얘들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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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발? 아무튼 오늘 이래 뽑기를 해봤는데 기분이 안 좋네요. 언젠간 안 할 거야 이제 뽑기. 씨.